예, 서버 시장은 이제 살펴봤으니까 이제 다음은 이제 중요한 모바일 시장. 모바일 시장은 어떤가요?
모바일 시장이 두 번째 인텔의 명운이 걸렸어요.
그렇겠죠.
네.
다음으로 돈 많이 나온다니까.
네, 다음으로 돈을 제일 많이 버니까요.
예.
만약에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제대로 된 평가가 안 나오고 영업이익률이 지금 나오는 수준에서 멈췄다. 그러면은 안 봐도 뻔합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망하는 상황에서는 언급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성공하는 세계에서는 어떤가요?
아, 세 개.
예, 예, 예.
이게 멀티버스예요?
<laughs> 그러니까 멀티버스로 <laughs> 망하는 세계선이 있고 망, 성공하는 세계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전 생각도 못 했는데.
예, 예, 예.
맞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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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멀티버스네. 네. 성공하는 멀티버스에서는 그 다음 얘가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음.
노트북은 깔아주는 시장이죠.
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바일이 깔아줘야 돼요.
음.
인텔의 영업이익을.
어쨌든 뭐 깔아준다고 하기보단 집안을 다져줘야 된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이게 제가 싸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싼 말씀밖에 못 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실제로 지금까지 깔아왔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깔아줘야 돼요.
음.
작년 이 분기에 이십육억 달러 영업이익을 모바일과 데스크탑을 합쳐서 냈고요.
네.
이 중에 대부분이 모바일이고요.
음, 음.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이큐에도 이십억 달러였거든요.
네.
이 영업이익의 대부분은 모바일이에요.
모바일.
그러면 요 정도 수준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요 수준을 지속적으로 내주면 서버에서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돈을 벌면 그러면 이제 반전하는 거겠죠.
네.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성공하는 멀티버스에서는 이 제품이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예, 그게 팬서레이크예요.
그쵸.
올해 사 분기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혹은 내년 일 분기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팬서레이크.
음, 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요.
어, 그래요?
네, 노트북의 애로우레이크 평가가 안 좋죠.
네.
안 좋은데도 현재 점유율이 칠십오 퍼센트예요.
음. 지금보다 나빠질 일은 없다.
네, 저는 그렇게 그냥 봅니다.
아.
애로우레이크보다 안 좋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쵸. 어, 뭘 개선하든 개선해서 나왔겠죠.
네, 이미 애로우레이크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인텔이 이 정도의 시장 장악력을 유지하고 있으면 제품이 조금만 괜찮으면
음, 음. 확 더 뛸 수도 있다.
최소한 지금 수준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인텔은 그 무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현상 유지만 하자.
서버에서 돈을 더 버는 게 중요하지 여기서 돈을 조금 더 버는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전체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변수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굳이 무리를 해서 모바일에 이 영업이익을 지금보다 더 낼 거야 보다는 지금 수준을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좀 상승하는 정도만 나와도 모바일 사업부가 인텔에서 제일 중요한 사업인은 여전히 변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현재까지 나온 팬서레이크 제품 정보를 봤을 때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하고요.
음.
일단 노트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지피유 코어, 아크 셀레스티얼.
네.
실제로 애로우레이크 모바일이나 루나레이크에서 제일 평가가 좋은 게 지피유죠.
지피유였죠.
<laughs> 거꾸로.
<laughs> 에, 에, 에.
근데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돼서 셀레스티얼이 이번에 팬서레이크에 적용이 돼요.
음. 네.
그리고 새로운 P코어와 E코어가 적용됐고요.
네.
P코어는 아직 정보가 나온 게 없고 E코어는 다크몬트라고 이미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번에 나올 팬서레이크가 인텔에서 맡은 숙제가 상대적으로 서버나 데스크탑에 비해서 가볍고요.
부담이 적겠네요.
부담이 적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상황도 서버나 데스크탑보다 훨씬 더 낮고요.
음, 음.
그리고 인텔이 기대하는 바도 서버나 데스크탑에 비해서 높지 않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현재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이 가장 큰 팬서레이크의 숙제이기 때문에 그 숙제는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속된 말로 평타만 쳐라.
아, 예, 맞아요.
<laughs>
평타만 치면 돼요. 팬서레이크는요.
예, 예, 예.
또 하나가 있는데요. 루나레이크.
음,
루나레이크가 단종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계속 나올 거거든요.
음. 네.
비중은 줄일 것 같은데, 그리고 루나레이크의 다음 세대는 이미 없다고 인텔에서 확실하게 공언했고요.
네. 네.
요건 제가 틀렸어요. 저는 나올 거라고 예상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왜 저는 나올 거라고 예상했냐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중요하니까 그거라도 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루나레이크가 단종이 되는 건 아닐 것으로 예상하고, 오히려 저는 어떻게 예상하냐면 에이엠디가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품군을 굉장히 다양화해가지고 이 제품도 해놓고 저 제품도 해놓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거기에 대응 카드로 쓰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밀리는 건 얘를 밀고 에이엠디가 이상한 짓을 한다.
음, 음,
그럼 거기에 루나레이크 가지고 대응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런 식으로 대응 카드로 쓰면 인텔 입장에서는 카드가 늘어나는 거니까 에이엠디가 어떤 전략을 쓰더라도 거기에 맞는 대응 카드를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다양하게 대응을 하면 현재 수준의 어떤 시장 점유율과 매출과 영업이익률을 방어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 보인다.
데스크탑 시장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래서 데스크탑이 외면받는 거예요.
<laughs> 산이 두 개나 있는데. <laughs>
네, 앞에 산이 두 개가 있어서 인텔이 신경을 안 쓰는 거죠.
네.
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
가장 큰 이유는 에이엠디의 클라이언트 매출만 보면 알아요.
음.
에이엠디 클라이언트 매출의 대부분은 데스크탑이죠.
네, 네, 네.
에이엠디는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요. 그 에이엠디의 매출이 인텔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요.
음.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에이엠디가 고가용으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면서요.
네.
그 쓸어 담은 게 십 퍼센트예요. 인텔 입장에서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서버는 극복해야 되고 모바일은 사수해야 되고요.
음. 네.
데스크탑까지 신경 쓸 여력이 있느냐.
소외받을 수밖에 없구나.
예, 그래서 저는 노바레이크가 뒤로 밀렸다 라고 생각해요.
네.
원래 에이엠디도 마찬가지고 인텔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코브를 쓰면 비슷한 시기에 내놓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이아몬드 래피즈는 이미 내년 일 분기, 이 분기에 나올 예정이에요. 근데 노바레이크는 삼 분기잖아요.
네.
한 템포 밀렸거든요.
네.
원래대로라면 올해 삼 분기에 나오는 게 맞죠.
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노바레이크가 인텔의 성공 열쇠의 가장 큰 키포인트다. 노바레이크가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못하느냐는 앞에서 이미 다이아몬드 래피즈 때문에 결판이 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앞에서 평가가 좋다 그러면은 좋을 게 확실하고요.
음. 네.
안 좋다 그러면 안 좋을 확률이 올라가고요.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노바레이크가 변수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음. 음.
예. 노바레이크는 이미 그, 그 상황이 다 끝난 다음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좋은 말로 얘기하면 화룡점정이고요.
예, 예, 예. 잘 되면.
딱 하나 찍는 거고요.
<laughs>
나쁜 말로 얘기하면 좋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죠. 우리는 중요한데 인텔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제일 덜 중요한, 예, 그런 제품이 노바레이크 같아요.
아.
지난번에 최신 뉴스에서 최재형 기자님이 한번 얘기하신 적이 있는데 노바레이크 관련해서는 최대 오십이 코어, 십육 코어 P코어에 삼십이 이코어, 그 다음에 네 개 엘피 이코어, 그러니까 최대 오십이 코어가 나온다.
네. 네. 네.
이게 인텔 십팔 에이를 쓰냐 이 나노를 쓰냐.
뭐 티에스엠씨를 가냐 안 가냐 뭐 말이 많았죠 그때도.
네. 근데 현재까지 나온 정보에 의하면 티에스엠씨로 갈 확률이 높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팔 에이가 다 찼다.
아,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십팔 에이를 먼저 찍는 건 뭐냐면 다이아몬드 래피즈거든요.
일 순위죠. <laughs> 네.
그죠? 다이아몬드 래피즈는 십팔 에이를 찍겠다고 이미 나왔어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팬서레이크죠.
네, 네.
또 찍어요.
음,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다. 그리고 코어 성능도 살짝 유출이 됐거든요.
네, 네.
물론 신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 현재까지는 뭐 싱글은 십 퍼센트 정도, 멀티는 육십 퍼센트 향상됐다.
네. 네. 아, 루, 루머로?
에로레이크 대비해서.
네.
네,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맞다.
음.
그러면 노바레이크가 잘 팔리겠구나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잘 팔리겠구나.
오, 멀티 성능. <laughs>
예. 그러면 아, 인텔이 회복할 수도 있겠구나.
앞에서 저희가 데스크탑 얘기하면서 인텔이 데스크탑 시장을 계속 소외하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왜 그런 거죠?
역량이 부족해서 그렇겠죠.
아, 이제 데스크탑에서는 이제 인텔이 역량이 좀 부족하다.
그런 역량의 의미가 아니고 투입할 수 있는 역량이 적기 때문에.
예, 예. 아, 인원이 뭐 그쪽으로 투입하기가 쉽지 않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인텔이 지금 그 리프탄이 나오면서 정리해고했잖아요.
네, 해고 많이 했죠.
해고를 많이 했잖아요.
네.
회사의 역량 자체는 줄어들었잖아요.
음.
줄어든 역량 가지고 얘를 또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포기할 건 포기해야죠.
아.
데스크탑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포기는 아니고 후순위로 밀렸다.
음. 음.
중요도가 떨어졌다.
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포기하는 것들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데스크탑은 포기는 아니거든요.
아예 포기를? 네.
포기한 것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인텔이 왜 데스크탑을 후순위로 밀었는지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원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출시할 게 있었어요. 팔콘쇼어.
음.
가우디 말고 인텔이 아크 개발하면서 같이 개발한 서버용 지피유가 있어요. Code name 얘기하면 아실 거예요. 폰테베키오.
맞아요. 폰테베키오.
예, 저희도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얘기 나눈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이 년마다 제품이 출시하잖아요.
네.
폰테베키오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제품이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원래는 리알토 브릿지였어요.
네.
그런데 인텔이 이천이십삼 년에 리알토 브릿지 출시를 취소하죠.
네.
팔콘 쇼어로 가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엑스피유.
음.
씨피유에 지피유를 넣어서 에이치비엠 깔아서 nvidia가 싫어하는 걸 만들겠다.
지피유 들어간 거. 예. 예. 음.
그래서 한번 저희가 엑스피유 특집 따로 한번 팔콘 쇼어에 대해서 알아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예. 그것도 취소됐나요?
그 뒤에 제가 팔콘 쇼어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엑스피유가 취소됐어요.
예. 엑스피유 프로젝트가 아예 취소된 거야?
네, 그래서 팔콘 쇼어를 엑스피유가 아니고 다시 지피유로.
예. 예. 음.
그게 작년에 얘기 나왔거든요.
네.
기존에 엑스피유로 예정돼 있던 제품들을 다시 지피유로 가겠다.
그냥 지피유로?
네, 그게 올해 사 분기에 나올 예정이었어요.
네.
얘가 취소됐어요.
<laughs> 이것도 취소됐어요?
네, 그러니까 리알토 브릿지 취소, 팔콘 쇼어 엑스피유, 팔콘 쇼어 지피유, 지피유도 취소.
음. 음. 아.
지금 네 번 취소가 된 거예요.
한마디로 프로젝트가 그냥 무너졌네요, 그냥.
네, 그냥 다 끝났어요.
아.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 나눈 폰테베키오.
음.
아직도 걔가 최신 버전.
이쪽은 이제 시장 아, 안 가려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투입할 역량이 없는 거죠.
아, 그만큼 급박하구나.
그래서 리프탄이 그 얘기 했잖아요. 에이아이는 일단 접는다.
음, 음, 음.
그게 이거예요.
아,
예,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걸 하겠다. 그래서 관련 프로젝트를 다 취소시키는 거죠.
음.
그리고 그 인력을 어디에 배치해요?
서버 쪽에 가겠죠?
이제 서버, 모바일 나눠서 이제 그쪽에다가 투입을 시키는 거죠.
예. 모바일. 예.
또 하나 있어요. 인텔 가우디 사.
이거 에이아이잖아요.
네, 취소됐어요.
어,
네. 거기 있는 인력들을 또 어디 배치하겠어요?
또 서버 쪽으로
또 서버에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인력 재배치하는 거죠.
가겠네.
그러니까 지금 모든 파편화되어 있는 거 다 끌고 모아서 서버와 모바일에 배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니면 해고하거나.
그렇죠.
팬서레이크도 원래 프로젝트는 데스크탑과 모바일이 같이 나오는 거였잖아요.
맞아, 맞아요. 예, 예.
네, 데스크탑 팬서레이크 안 나오잖아요.
네, 안 나온다고.
취소. 에로 리크 리프레시.
네.
올해 나오는 게.
리프레시로 나오죠.
네, 리프레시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노바 레이크.
네.
데스크탑은 밀렸고요.
지피유는 다 캔슬하고요.
음, 음, 음.
엔피유도 다 캔슬하고요.
음, 음, 음.
남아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뭔가요?
재규어 쇼어예요.
재규어 쇼.
예, 팔콘 쇼어의 다음 재규어 쇼어.
아, 예, 예.
그건 남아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냥 홀드.
음,
취소가 아니고. 적자가 개선이 안 되면 지피유고 뭐고 나발이고, 예, 서버와 모바일과 데스크탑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는 것.
음. 미래가 없는 거죠, 뭐.
그 이런 숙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뒤에 밀려있는 에이아이나 지피유는 다 캔슬.
음,
근데 살아남은 게 하나 있습니다. 또 데스크탑 아크는 살았어요.
뭐가 남았나요? 아, 그쵸.
얘가 살아있는 이유는 뻔해요.
모바일 지피유.
모바일 지피유 때문에요. 예, 모바일에서 경쟁력을 내려면 아크가, 아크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예, 예, 예. 지피유를 강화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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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데스크탑 지피유를 제대로만 만들어 놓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언제든지 빠른 시간 내에 진출할 수 있다.
기반은 갖고 있다.
예, 왜냐하면 에이엠디가 그렇게 했잖아요.
예, 네.
에이엠디가 쉽게 엠아이 삼백 시리즈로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게이밍 성능보다 연산 성능이 훨씬 더 라데온이 좋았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라데온 설계한 사람이 누구예요? 라자 코드리잖아요.
아, 맞죠, 맞아. 라자 코드리.
연산을 성능을 대폭 올리고 게이밍 성능을 상대적으로 소외시한 게 라데온의 게이밍 시장 성, 실패의 가장 큰 이유고, 근데 그게 거꾸로 지피유 시장과 에이아이 시장에 도전하는 데 도움이 됐죠.
음, 음. 그쵸.
그래서 엠아이 시리즈가 성공했고요.
네.
근데 인텔 아크 누가 만들었어요?
라자 코드.
라자 코드리잖아요. 똑같아요. 기본적인 건 데스크탑에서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다시 하자.
음, 음, 음. 데스크탑은 이제 노바레이크만 기다려야 되는데 노바레이크까지 기다리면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나요?
우리 쉬운 말로 하면은 몸빵.
음,
예, 데스크탑은 그냥 몸빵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일 년만 버텨.
일 년만 차, <laughs> 참아라.
예, 예. 두들겨 맞는 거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노바레이크가 나온다 그래서 상황이 달라질 건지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노바레이크 나올 때까지는 두들겨 맞아야 되는 게 데스크탑의 운명이다, 인텔에서.
음, 음. 네, 네, 네. 네.
그럼 최대한 두들겨 맞더라도 버틸 정도로 두들겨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성능이 문제가 아니고 효율적으로 생산해서 손해를 얼마큼 덜 보느냐.
음. 비용 최적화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게 데스크탑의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인텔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출시하는 제품이 비용이 덜 들어가는 Arrow Lake Refresh.
그냥 기존 공정에서 조금만 바꿔서.
예, clock 좀 올리고 뭐 좀 개선하고 엔피유 좀 개선하고 개선한 제품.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제가 유통사에서 이거 들은 정보인데 Arrow Lake Refresh가 전 라인업이 처음에 안 나온대요.
어, 그래요?
네, 일부만 나온답니다. 네, 역시.
음, 뭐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예, 뭐 상관없어요.
예, 예.
그냥 어차피 리프레시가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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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틀렛 레이크.
아, 우리가 얘기했던?
네, 저희가 얘기 한번 나눴던 바틀렛 레이크가 드디어 코어 파이브 일이공, 코어 파이브 일이공 에프로 인텔 공식 홈페이지에 제품 리스트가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요?
가격도 나왔어요.
어,
네. 가-, 물론 그 가격이 인텔의 공식 엠에스알피 같은 거라서 실제 시장 가격은 아니에요.
네.
이백십삼 달러 라고 나왔어요.
음,
그때 한번 얘기 나눈 대로 clock 올라간 만 이천사백.
아, 맞아요.
예, 그 이코어 없고 P코어만 있고, 그리고 그 뒤에 바틀 레이크는 아직은 등록은 안 됐어요.
예, 예. 피, 이거 없는 피코만. 예, 예. 예. 어,
제가 찾아봤는데 해외 뉴스나 국내 뉴스 어디에도 안 나오는 내용인데 현재 지금 인텔 십사 세대가 생산 문제가 있어요.
네. 어, 이제 와서요?
네.
왜요? 갑자기?
몰라요, 이유를 아무도.
어,
그래서 인텔 십사 세대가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냐면 해외에 만 사천사백 에프나 만 사천사백 가격이 오르고 있거든요.
<laughs> 내려가도 모자랄 판에 오르고 있다고?
네, 그리고 국내도 오르고 있어요.
어,
그게 공급이 부족해서 그래요. 이미 그 제품은 인텔 칠 나노의 안정된 공정인데 뭐 때문에 걔가 공정에 문제가 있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있겠네.
그러니까 뭔가의 인텔이 지금 십사 세대와 엔트리 라인업을 변화를 하-, 준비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인텔은 지금 애로레이크 가격 내리고요.
네.
기존 제품을 가지고 일 년 동안 버텨야 되는 전략을 세운 것까지는 맞는데 십사 세대를 어떻게 할까? 왜 생산이 안 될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렇겠죠. 네.
이렇게 해서 내년에 노바레이크 나올 때까지 두들겨 맞으면서 가격을 내려가면서 충분히 버티다가 그 사이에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좋은 성능이 나오고 팬서레이크도 반응이 좋다. 그러면은 기대감이 확 올라가잖아요.
네.
노바레이크에서.
네.
그러면 인텔은 성공한 멀티버스 노 트랙으로 가는 거고, 상관없이 팬서레이크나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실패한다.
음,
그러면 노바레이크는 볼 필요도 없이 관심의 대상에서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인텔의 가장 큰 문제는 적자 탈피잖아요.
네.
파운드리에서 적자 보는 것만큼 서버와 모바일, 데스크탑에서 돈을 벌면 돼요.
네.
근데 모바일은 돈을 벌고 있고요.
음,
서버가 돈을 못 벌고 있거든요.
음, 음.
데스크탑도 마찬가지고요.
네.
시장 성장성이 큰 서버가 돈을 버는 게 인텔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인텔이 모든 역량을 다 서버에 때려 넣었다.
네. 음.
그게 앞으로 일 년간에 인텔의 명운이 걸려 있고 거기서 결판이 날 것이고요. 그리고 데스크탑이 지금 뒤로 밀린 상황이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파운드리의 적자 규모는 구조조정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갈수록 이 비용은 줄어들 게 확실하거든요.
그쵸.
그러면 서버 시장에서 이익이 제대로 나오면 이 상황을 탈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다이아몬드 래피즈가 그만큼 중요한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희망 고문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안 되는 시나리오는 아닌 거예요. 잘하면 될 수 있는 시나리오인 거예요.
성공률이 있는 시나리오.
예, 내년에 적자를 탈피할 수 있는 분명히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걸 만들기 위해서 없는 역량을 가지고 투입을 해야 되니까 최대한 데스크탑은 뒤로 미루고 땜빵하고 몸빵하고 서버를 최대한 우선으로 둬서 개발하고 모바일은 유지하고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음.
육참골단이란 말 아세요?
네, 들어보긴 했어요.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살이 데스크탑이에요.
음, 음, 음.
뼈가 서버고요.
그쵸. 아니, 어떻게 맞는 말이긴 해요. 보여지는 건 데스크탑이긴 하니까.
예, 앞으로 인텔이 일 년 동안 이런 전략을 쓸 건데 이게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까? 결과적으로 인텔이 원하는 대로 긍정회로의 끝을 갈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음.
그 성공한 멀티버스의 테크 트리를 탈 수 있을까? 앞으로 일 년 동안에 가장 중요한 이제 지점이 아닌가 싶고, 그리고 우리는 데스크탑이 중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데스크탑이 일 년 동안 재미없는 상황이 생기게 됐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미 어느 정도 예고된 거기도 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과연 노바레이크가 성공한다고 해서 다시 원래대로 복귀할 수 있을까?
음.
그리고 그동안 훼손된 브랜드는 어떻게 되는가? 소비자는 어떻게 되는가?
<laughs>
시장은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요.
그런 의문이 어떻게 해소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저는 피씨쟁이니까 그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문제는 인텔이 이 상황에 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만큼 급하다는 거지.
그만큼 급해, 그만큼 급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래도 저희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끊임없이 계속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과연 데스크탑 시장의 미래와 이 소비자와 시장에 도움이 되는가.
음.
네. 그러면 그 뒤에 어떤 전략을 쓸 것인가. 참아줬으니까 뭐가 베네핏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일 년 동안 똥 고쳐 봐야 되는데.
그, 그러니까요.
<laughs>
어떤 식의 대응과 조치를 취할 것인지도 지금부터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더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